뺏었다!
샤! 아, 이거 대박이다.
뺏었다!
아,
아빠롤TV.
보다 카사딘이 영향력이 더 크다 보니까
아,
블라디는 뭐 라인전에서 라인 계속 밀리니까 알자.
네네.
시력이 별로 안 좋아요, 블라디가 생각보다.
음,
잘 못하네요, 블라디가.
다행이네요. 워익 왔어요, 워익.
뭐해 같네요.
아랫바위게 먹으러 가요.
잘하는 애들은 라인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애들은
와, 저거 어떡하지? 죽었다.
평타로 CS 먹고 킬은 견제용으로 쓰거든요.
아,
얘는 워익을 못 봤나? 핑을 찍어줬어야 하는데.
못 봤나봐요. 다시 bottom으로 오고 있어요. bottom 아니면은 바위게거든요?
내려가는데 바이게네요.
바위게네요.
해야 돼요.
나이스.
워익 와요.
네. 벌써 오네. 되게 빠르네. 쭉 빠져야지. 아랫바위게 없겠지? 없네.
용 챙기지는 않겠죠.
용은 없어요. 용은 위로 올라갔어요. 일단.
그 용 안 들켰나요?
아, 예, 안 보이게 갔어요. 위에 동선 보고 지금 혹시나 온 거거든요, 지금. 강타 두 개 쓰면서 잡는 거예요. 오케이.
카드가 되게 못하네. 진짜 못하네.
어, 왔다 또. 아, 둥둥한다 또.
좋았다.
오케이. 아, 바이게 포기하고 갔네, 씨. 바이게 먹다가. 위에 정글 조심하세요.
네.
어, 안 뺏겼다. 위에 정글 안 뺏겼네. 어, 위에 정글에 있다. 와드 지었어요. 아, 또 싸운다. 만나자마자 싸우네.
어, 머리 가래요? 저희가 라인 주도권이 전혀 없어가지고.
저 지금 풀캠을 돌지도 못했어요.
이품 잡았어요. 해야 할 것 같아요. 저기 워익이 3명이에요.
블루 드시고 가세요.
네. 욕먹네요, 쟤네.
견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 할 순 없어요. 용을 줄 순 없지.
잡죠? 쟤 딸피예요.
오케이, 이거 먹을 수 있어요, 그러면.
네.
약간 땡기죠? 제가 저기 없거든요?
쟤 궁도 없을 거라서.
아, 나이스. 뒤에 블라디 가요? 워윅도 간다.
반트는 잡았다. 샷. 어어. 아, 진짜 도움이 안 되네, 진짜.
<laughs>
궁 써라, 그냥 궁 써.
딜, 딜 가서 딜은 나오네요. 제가 딜을 가갖고. 이거 먹어야 돼, 이거. 아, 야, 그거 하지 말고 용 도와줘, 그냥. 용 도와줘, 용.
와, 이거
도와줘. 아, 쟤 킬딸만 노리고 있네, 계속. 무리하다 죽었네, 또. 와. 아, 용 먹었다, 다행이다. 와. 아, 용이나 도와주지. 저기서 킬딸을 치고 있어. 아, 좀 어이없네, 쟤.
진짜 도움이 안 되네.
예. 동자가 자체가 그런가 봐요.
이름 막아야 할 것 같아요. 제가 솔브를 할게요.
좀 없어졌어요.
어이가 없거든요.
네네, 갈게요. 와, 공포 걸렸다. 와, 공포 걸렸다. 와, 망했다.
아,
와, 싹 죽었네.
아.
아, 블라디가 한타 때 좋긴 좋네.
처형인 관계, 치감템 관계 나 혼자밖에 없어. 아, 워익이랑 블라디가 있는데.
아, 이거 간 거 같거든요. 한번 봐볼게요.
아니, 3코 나올 때까지 처형인 하나도 안 가, 제 지는. 850원짜리 그거 돈이 그렇게 아깝나?
AP는 모렐로가 나오는 게 좀 오래 걸려서 그렇다 치지만.
180. 뺏었다!
샷! 아, 이거 대박이다.
뺏었다!
아,
뺏었다!
언제까지 포탑 때리니? 아, 이거 게임 끝나겠는데요?
끝났다. 끝났어요, 끝났어요. 아, 나 뭐하냐, 또. 또 궁 안 쓰고 죽냐. 나이스. 바로 스틸 끝났네.